이게 뭔데요?
너무 귀여워. 저 이거 좋아요. 뱃살이랑
얘도 뱃살 아니에요?
뱃살 맛. 너무 귀여워.
돈 쓰고 싶어요?
아, 안 쓸 수도 있잖아요. 와, 근데 뭔가 되게 기계 같다. <laughs> 오, 언니 여름이었던데 지금?
팔찌.
귀여워.
팔찌 3개.
<laughs>
귀엽네?
잘 나온다니까요 이거?
그니까 여기 내 지분 있어.
아, 그래요? 너무 똑같다. 갑시다.
어머, 브런치.
<laughs> 어머, 브런치가 있네.
브런치네. 우리 브런치 먹기로 했는데.
같은 빵이잖아요, 햄버거도.
한번 보기나 볼까? 그래, 내가 먹고 싶은 이거. 치워, NG 카트.
저 땅 따고 아, 이거 너무 귀신 같잖아요.
어떻게 지금.
너무 아파요. 아, 나 너무 이상하게 쳐다보고.
너무 가까이 오시면 어떡해.
따라올게요. 근데 이건 내 케이스 기분이 아닌데.
핑크색.
이거?
응.
롤케이크.
어묵이야 그거.
어묵이에요?
그
어묵? 자두에이드 아이스 아메리카노. 언니, 좀 예쁘게 먹자고 했잖아요. 뭐예요 이게? <laughs> 소통의 오류. 아무도 이걸 먹고 싶지 않았다. 전 이거 먹고 싶었거든요 원래. 근데 언니가 무화과를 언급도 안 하길래 안 좋아하는 줄 알았어요.
내가 무화과도 생크림이 있네 하고 했어.
<laughs> 듣고 싶은 건 만들었어. <laughs> 너무 핫거리여가지고 써도 되나요 이거? 모자이크 해드릴까요?
금단 현상. 초콜릿 먹어요. 그렇죠.
<laughs> 아이씨, 그런 표정 짓지 말라고.
보드 위쪽으로 살짝만 반사. 됐어. 라스트.
자, 테스트. 좋아요. 살짝만 돌리면은 대표님 여기 의자가 쫙 그래?
지금 열심히 찍고 있고.
한번 찍어보고 갑시다. 벽에 기대 서볼게요.
야, 표정 그렇게 하지 말라고.
서볼게. 오케이, 그렇지. 아, 그런 것도 이쁘다. 눈 웃는 거 이뻐. 오케이. 기념티 무슨 사이즈 줄까요? 스몰.
저 미디움을 주세요. 맛있어?
이제 먹으면 먹는.
저 드디어 끝났어요. 너무 행복해.
아, 유급해서 다닌 거구나.
근데 그냥 올려도 돼?